아, 저 커피 되게 좋아해요. 이 정글의 법칙 올 때 제일 걱정했던 게 블랙커피를 못 마시는 거였어요. 만약에 기회가 되고 허락을 한다라면 커피를 마셔야 되겠다 해서 가장 먼저 준비했던 게 커피예요. 커피 내리려고 그것들을 준비를 했어요. 드립, 드립하려고.
네, 감히 이제 세텍 메가쇼에서 뭐 제 개인적인 감히 이제 주관적인 판단이긴 하지만 이제 베스트의 어떤 핫 아이템이 여기 있는 것 같습니다. 예, 지금 예, 아, 카플라노 코리아 대표 예, 이시행 대표님을 모시고 이 제품에 대해서 잠깐 이야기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이 제품이 뭔가요?
안녕하세요. 카플라노 코리아 이시행입니다. 이 제품은 전 세계에서 처음으로 개발된 휴대용 커피 기계고요. 언제 어디서든지 자기가 원하는 커피를 원두를 가지고 다니면서 어, 어, 커피를 즐길 수 있는 그런 기계입니다. 휴대성, 가장 큰 장점은 휴대성이고요. 어, 가정에서도 어, 자식, 그 자녀들을 학교에 보내거나 남편을 직장으로 보내고 나서 여유 있게 한 잔의 커피를 즐기실 수 있는, 아니면 아웃도어용으로 캠핑이나 등산이 끝나고 나서 본인이 원하는 커피를 직접 갈아 먹을 수 있는 아주 휴대성 있는 세계에서 최초로 개발된 기계입니다.
아, 우리나라 사람들이 세계 최초 되게 좋아하는데요. 이게 진짜 세계 최초입니까?
네, 그렇습니다. 저희가 세계 최초로 개발을 했고요. 전 세계에 특, 특허 출원도 돼 있고 지금 일본, 독일, 영국, 또 심지어 러시아까지 수출을 좀 추진하고 있습니다.
아, 특허. 아, 이거, 어, 이거 뭐 미리부터 말씀드리기는 그렇지만 이게 일주일 됐다는 진짜 핫 아이템인데 벌써부터 대박의 느낌이 향기가 풀풀 납니다, 지금.
네, <laughs> 뭐 대박이라고 보기보다는 지금 커피를 즐기시는 분들이 대한민국에 이제 커피가 대중화가 돼 있고 그 커피를 대중화된 이런 인구들한테 좀 더 저렴하게 또 언제 어디서 즐길 수 있는 커피 기계를 개발하고자 한 이 년 동안 뭐 노력을 했고요.
커피 향인가요? 대박 향인가요?
그게 결실이 이제 맺어져서 처음 이 세텍을 통해서 저희가 선보이게 됐습니다.
네, 저희가 야, 제 세텍에 와가지고 진짜 정말 핫한 아이템을 저희가 발견했습니다. 예, 저희 골든부스가 찍은 이제 세텍 메가쇼에서 예, 베스트 아이템 상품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. 진짜 주변에 커피숍도 많고 커피 좋아하시는 분들 많은데 이러다가 커피숍 다 망하는 거 아닙니까?
아, 그렇지는 않고요. 아, 이거는 이제 여유 있게 집에서 즐기거나 아니면 아웃도어용으로 어, 개발을 했기 때문에 어, 거리에서나 일반, 일반적인 도시에서는 즐기시고, 저희 커피 기계는 가정에서나 또는 캠핑, 뭐 등산할 때 즐기시면 아웃도어에 즐기시면 그렇게 하면 되겠습니다.
네, anytime anywhere, 진짜 언제 어디서나 예, 휴대용으로 간편하게 쓸 수 있는 진짜 획기적인 아이템입니다. 예, 그럼 감사합니다, 대표님.
네, 감사합니다. 네.
네.
빼서 옆에 내리게 되면 이게 가는 게 보입니다. 그러면 이제 네, 곧바로 이제 드립할 준비가 된 거고요. 드립을 처음에 infusion이라고 뜨문들이는 작업을 합니다. 그거를 콩이 물을 머금을 만큼만 놔두고 한 사십오 초 정도, 삼십 초에서 사십오 초 정도를 놔둡니다. 그럼 이제 부풀어 오르는 게 보이거든요. 이제 콩이 물을 머금해서 브루잉 할 준비가 된 거고요. 들었을 때, 아, 이게 물이 떨어, 예, 이렇게 되면 이제 할 준비가 됐다는 거고, 그럼 이제 곧바로 드립을 시작하시면 되죠. 드립을 해서 다 됐다 싶으면 이제 완전히 끝까지 안 내려도 되고요. 내리신 다음에 텀블러 상태로 드시면 돼요. 이렇게 되시면 돼요.